오늘 수요일 나신 모든 성도의 사랑을 축복합니다. 오늘 너무 덥죠? 날씨가 너무 덥는데 곧 태풍이 온다던데 정말 안전하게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느헤미야를 같이 강해하고 있잖아요. 느헤미야 그 뜻이 위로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셨다 이거든요. 오늘 예배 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위로가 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로 보니까 사람이 생활 속에서 기쁘고 즐겁고 만족을 느끼는 상태에 있는 것, 혹은 사람의 운수가 좋은 일이 많이 생겨서 풍족한 삶을 누리는 상태라고 사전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운수가 좋은 일이 많이 생기거나 풍족한 삶이 생기면 행복이 영원할까요? 누군가 로또를 맞았다면 그것이 그 행복이 영원합니까? 그 순간은 행복할 수 있지만 그것이 지속되지는 않죠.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많아지며 행복해지기보다는 고민거리가 많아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나이가 어리다고 다 행복한 건 아니더라고요. 아이들은 고민거리가 적은 것 같지만 생각보다 아이들에게도 생각이 있고 고민이 있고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유치원을 가게 되면 유치원을 갈 때 고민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걱정, 근심, 너무 스트레스, 아이들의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행복감과 불행감은 어떤 사건에 의해서 발생이 되지만 그 원인은 사실 근본은 마음에 있습니다. 원인이 되는 것은 마음인데 마음 가운데 어떠한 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한, 공간이 채워지지 않는 한 그 행복감이 온전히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공간이 부로 채워져도 불가하고요. 어떠한 세상의 모든 것을 채워도 그 공간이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럼 그곳에 채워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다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들어와야 그 공간을 채워야지만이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자신의 숨결, 자신의 영을 그곳에 넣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지으신 이유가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인간은 그렇게 살아가야 할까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제1문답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함으로써 그분의 영광을 그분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이 목적을 잃은 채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함으로 계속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순간은 행복할지 모르지만 그 행복이 영원하지 않죠. 하지만 세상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이 목적은 상실된 채 살아가기 때문에 온전한 행복을 누리지 못하죠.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 왜 인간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그에 대해서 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난 느헤미야 설교를 통해 특별히 지으신 존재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으신 존재, 우리 인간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 수문 앞 광장에 이스라엘 백성이 모였는데 이 토라를 들으면서 그것을 들으며 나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되어서 그 말씀을 밝히 알기 위해서 또 에스라를 중심으로 모이는 지도자들이 오늘 본문성에 담겨져 있는데요. 지금 그 이후에 그렇게 해서 절기를 지키고 있는 오늘 현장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하나님께 지으신 그 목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은 전날 신명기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 중에서 이 족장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 에스라 중심으로 밝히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은 율법 말씀을 더욱 밝히 하기 위해 율법에 능통한 학사 에스라에게 들려주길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튿날 모인 사람들은 제사, 예배를 맡은 자들이죠. 그들이 모여서 우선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였습니다. 13절을 보니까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에스라가 그들에게 가르쳐준 부분은 이스라엘 종교력의 이 7월 중순쯤 되었습니다. 그것을 알고서 초막절을 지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초막절이 기록된 부분을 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14절에 보니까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초막절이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이죠. 유월절, 무교절, 초막절 이렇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는 동안 이 살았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출애굽에서 애굽 그 광야 생활을 지나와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건너게 하셨음을 기념하여 생각하여 드리는 바로 그 절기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절기가 이 본문 속에 그 현장 속에 다가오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필요할 때 적절한 말씀을 가르치고 밝히 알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초막절은 어떻게 지켜졌을까요? 레위기로 가면 되는데요. 레위기 23장 34절을 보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열다섯 날은 15일, 7월 15일입니다. 그날 지키는 날인데 37절을 보니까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바로 절기 기간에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즉 이것은 예배를 뜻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가족 단위로 임시로 만든 초막에 머물렀어야 하며 하나님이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을 보호해 주신 것을 기념하여 그 의미를 되새기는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지금 절기를 지키기 위해 그 구절을 듣고 있는 것이고 적절한 말씀을 밝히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이유, 그리고 자신을 택하신 이유를 그 본분에 맞게, 인간의 본분에 맞게 돌아가고 있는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에서 절에 대해서 그 말씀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날이 다가오자 이 지도자들 중심으로 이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모인 그들입니다.
그럼 왜 인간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목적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14절을 보니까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백성의 율법을 읽어주고 그 의미를 가르쳐 주어야 하는 자신들의 임무를 수행하면서 유다 지도자들은 그때가 초막절을 지켜야 하는 달임을, 그 사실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모세를 통하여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었음을 알게 되었고, 그 초막에 대한 내용이 그 신명기의 그 토라를 읽으면서 신명기 구절에 그렇게 말씀을 알게 하신 겁니다. 또 신명기 31장 10절에서 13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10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 그 율법을 낭독하여, 또 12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초막절을 지키게 해야 하는 이유를 이 신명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모인 그들 공동체에게 밝히 알게 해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한 유언과 같은 말씀인데요. 그렇게 그들이 초막절을 지켜야 한 이유가 바로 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래 율법을 낭독하고 읽고 있는 모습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초막절에 드려야 할 그 화제를 드리기 위해서 지도자 중심으로 그 필요한 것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 화제를 드려야 해야 되는데 번제, 소제, 희생제물, 전제를 드림으로 자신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바로 예배입니다. 이것을 7일 동안 하나님을 기억하며 드리는 예배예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본문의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고 계신 거죠. 15절에 보니까 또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을 공표하여 이르기를, 아까 레위기 살펴본 것 같이 백성들에게 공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초막절을 백성들과 함께 지도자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유다 백성은 자신들이 임시로 거주할 초막을 지었습니다.
에스라에게서 배운 지도자들의 인도하에 그리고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서 나뭇가지들을 취하였습니다. 그래야 그들은 각기 자기들의 집 지붕 위에 혹은 집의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그들의 모였던 숨은 광장에 또 에브라임 방향으로 광장에서 초막을 지었습니다. 이같이 백성들은 하나가 되어서 지도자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을 7일 동안 지킨 겁니다. 지도자들 중심으로 백성들이 함께 예배를 위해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죠. 모든 것이 준비되고 초막에 있으며 절기를 지킬 때, 예배할 때 백성들이 크게 기뻐합니다. 작게도 아니고 정말 크게, 매우 큰 기쁨을 이들에게 다가온 겁니다. 포로 생활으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들의 삶은 아마 궁핍했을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잊은 백성들이었고 정말로 그들은 여호와를 모른 채 여호와를 알지 못한 데 살아왔던 그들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 백성들을 이렇게 세우셨고 이제는 정말 그 큰 절기인 초막절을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점점점 더 그 신앙이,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점점 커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그 초막절을 지킴으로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하나님께 지으신 목적으로 살아가는 이유 두 번째는요, 가장 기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기뻐할 수 있어요. 17절을 보니까 사로잡혔다가 돌아오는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인간은 하나님이 특별히 지으신 존재입니다. 그리고 만물의 궁극적인 주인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은 명령이기 때문이고 가장 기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이죠. 왜라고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해야 하는 하나님께 그 목적한 바로 영화롭게 하는 것, 그로 인해 기뻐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냥 해야 하는 존재의 목적입니다.
혹시 피겨스케이팅 김연아 선수 아십니까? 혹은 손흥민 선수 가장 유명하죠. 예능에 이 두 사람이 예능에 나왔습니다. 각각 따로 나왔는데 한 MC가 이 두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 공통된 질문을 하는데요. 연습을 할 때 어떤 생각으로 하냐고 물어봅니다. 어떤 생각이 드냐고 라고 물어봅니다. 그렇자 뭐라고 대답한 줄 아십니까? 뭘 생각을 해. 그냥 하는 거지. 그냥 하는 거지. 그것을 위해 그냥 꾸준히 꾸준 연습을 그냥 하는 거죠. 자신의 직업의 본분에 맞게 그 연습을 그냥 생각 없이 하는 겁니다. 그냥 해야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존재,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 하는 겁니다. 인간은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으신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살 때 사람은 비로소 온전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큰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지키니 자신들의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기쁨은 다른 것이 아니었죠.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들 중심에, 그들 생각에, 그들 마음에 오직 여호와로 가득 차 있어요. 여호와를 생각하며 자신 조상들을 이끌어왔던 그 출애굽하여 광야 생활 동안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을 온 가족이 초막에 모여서 기억하며 생각하며 여호와만 새기며 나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무려 7일 동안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절기 동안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그 속에 들어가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 이 백성들의 모습을 봤을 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목적과 반대로 그 지으신 목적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께 지으신 목적대로 살아가야 해요. 그 목적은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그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예배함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며 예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배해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가장 큰 기쁨이 주어집니다. 온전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십니다. 백성들이 낭독한 내용을 깨닫고 알게 되자 백성들이 처음에는 울기 시작하죠. 이는 그들 자신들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움직이게 만들었고 그 목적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 최고의 부자였던 사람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솔로몬입니다. 모든 부귀영화를 누린 그가 전도서에서 이렇게 말하죠. 전도서 1장 1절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그 모든 것이 헛되도다. 모든 부를 가진 그가, 모든 권력을 가진 그가, 모든 지혜를 가진 그가 하는 말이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의 인생은 두 가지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인생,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은 인생. 그래 그가 결론을 이렇게 내리죠. 마지막 장 마지막 두 절에 12장 13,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가 내린 결론은 하나님이 없이는 헛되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바로 모든 사람의 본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자 그것을 멈추게 합니다. 그 율법을 듣고 울고 있는 백성들이 울자 멈추죠. 왜입니까? 그 이유는, 거기 모인 이유는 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 감정으로 감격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했을 때 그들은요, 그 절기를 드리며 지켰습니다. 예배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는 큰 기쁨이 오게 되었습니다. 부는 행복이 아닙니다. 권력, 이 세상 전부를 준다 한들 그것은 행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그를 기뻐하는 삶, 그것이야말로 행복입니다. 그것만이 인간이 살아가야 하는 이유이며 영원토록 그 인생 가운데 그 큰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온전한 행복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으신 목적대로 살아가야 비로소 영원한 행복, 온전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그렇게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삶이야말로 행복입니다. 심판대에 설 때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지으신 목적대로 산 인생이라면, 산 삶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이미 그를 천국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모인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도 큰 기쁨으로 살아가는 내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